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아이 블루드래곤 10도 군생인데요. 요게 자연군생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오래 묵은 애라서 농장 사장님이 요거 한 5년 정도 키운 거래요. 근데 5년이나 키웠으면은 얘네들이 다 분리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분리가 안 됐으면은 고마운 거고 아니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않나 싶은데, 요거는 지금 요거 단품이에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요게 지금 6만 원이에요. 그럼 일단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볼 건데 <laughs> 지난번에 요 오리 화분에다가 제가 백봉을 심었었어요. 근데 백봉을 심었었는데 요게 백봉이 세트예요. 한 개는 남자, 한 개는 여자. 그런데 요거가 화분이 더 크고 남자가 화분이 조금 더 작더라고요. 그래서 세트로 심으려다 보니까는 <laughs> 여기다 심었던 백봉을 수컷으로 옮기고 얘를 다시 빼갖고 왔거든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래서 빼갖고 왔는데 여기에다가 요거를 심으면 딱 맞겠더라고요. 근데 요게 한 몸이 아니고 이제 분리가 되면은 별로 <laughs> 바꿔준 의미가 없어지는데, 한 몸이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흙을 털어 볼게요. 이렇게 확실히 있잖아요. 예전에도 비쌌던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보면은 이렇게 흙에 펄라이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배수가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귀한 애들하고 요즘 또 싼 애들 있잖아요. 싼 애들은 하고는 흙이 틀려요. 보면은 농장에서도 엄청 이렇게 귀했던 애들한테는 흙을 그래도 좋은 흙을 써주거든요. 이게 한 몸으로 붙어 있어야 심었을 때 <laughs> 예쁠 텐데, 일단은 잘 이렇게 정리를 해서 흙을 조심조심 털어봐야 돼요. 한 몸으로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얘는 떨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일단은 잘 <laughs> 살살살살 털어볼게요. 완전히 이렇게 십두군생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쉽지가 않은데 이것도 진짜 오래 묵어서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이 번식을 잘하기는 해요. 번식을 잘하기는 하는데도 요렇게 얼굴이 예쁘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은데 분리됐을 것 같은 그런 슬픈 예감이 들기는 해요. 근데 이런 것도 복불복이라 분리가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몇 년, 2, 3년, 3년 정도에 분갈이를 안 해주면은 대부분이 분리가 됐다고 봐야 맞지 않을까 싶은데, 완전히 목대가 엄청 좋아요. 요거 농장 사장님이 5년을 키웠다고 했거든요. 5년을 키웠다고 했는데 얘 이렇게 목대에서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벌써 분리를 하는데, 근데 얘는 분리가 안 됐어요. 와, 분리가 안 돼서 이렇게 10도 군생까지 자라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디 잘 하엽을 조심조심 잘 떼어서 요거를, 와, 진짜 분리 안 됐으면 완전 대박이에요. 창들이 원래 본능적으로 분리를 시키거든요. 빨리 많이 만들고 싶어서. 근데 지금 얘네들은 분리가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는데 분리가 됐을까요? 안 돼 있을까요? 됐을까요? 이거를 뿌리를 잘 털어보고요. 분리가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아, 역시 요거 하나 아까 분리가 된 것 같다고 했잖아요. 요거 분리가 됐어요. 분리가 됐고 나머지는 잘 붙어 있어요. 잘 붙어 있는데, 와, 어디 보자. 그래도 10개 중에서 1개가 분리가 됐잖아요. 10개 중에서 1개가 분리가 됐는데 여기서 아직도 요렇게 달랑달랑한데 분리가 안 돼 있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도 싹 잘라주면은 여기 모주에서 나온 뿌리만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그래도 10도 군생 중에서 구두는 <laughs> 붙어 있고요. 요거는 하나는 분리가 됐어요. 완전히. 와, 근데 이 정도만 돼도 완전 대박 아닌가요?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다 떨어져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잘 넣어주고요. 일단 흙을 좀 정리를 하고, 지금 요 화분에 넣으면은 딱 요런 모습인데요. 여기에 지금 머리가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딱 맞춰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원래 여기에 있었던 애잖아요. 여기에 있었던 애라서 여기다가 이대로 넣어주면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여기다가 흙을 조금 더 넣어주고요. 흙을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흙을 넣어서, 와, 그래도요, 블루드래곤 요 10도까지는 이렇게 묵어지면서 10도인데 이렇게 분리가 안 되고 있다는 게, 와, 진짜 대박이기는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사실 10도 건식은 저도 잘 본 적이 없어서 아니 뭐 떨어져도 어쩔 수 없다 하고 데리고 온 거거든요. 분리가 돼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그랬는데, 구두는 붙어 있으니까 그나마 <laughs> 더 좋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줬으니까 얘도 잘, 아이쿠, 깨졌어요. <laughs> 깨졌는데 괜찮아요. 그냥 나중에 하엽이 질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면은 잘 붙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와, 어때요? 꽤 예쁘죠? 블루드래곤이 원래 예쁜 애들인데 요 손톱 좀 보세요. 손톱이 완전히 엄청 귀여워요. 손톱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엄청 귀여운데, 아, 뭐 이거 저기는 안 해줄 거고, 이 뭐 저기 뭐야, 요거는 안 해줄 거예요. 마감터는 안 해줄 거고, 일단은 뿌리 내리게 그냥 요렇게 내버려 둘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요런 모습인데, 지난번에 요 백봉을 여기다가 심었었어요. 그런데 요게 요 남자 인형이, 남자 오리가 훨씬 더 요 입구가 좁아서 요거를 <laughs> 바꿔주고 여기다가 얘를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바꿨는데 어떤가요? 완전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하나 가득 예쁘지 않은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